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고딘 멀티악 클래식 ACS SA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body가 굉장히 슬림한 아주 일렉 기타처럼 아주 연주가 편하게 되게끔 neck 자체가 굉장히 아주 얇은 그런 클래식 기타가 되겠는데요. 이게 지금 top이 flame maple인가요? Maple top two piece가 올라가 있는 모델이고요. 아주 굉장히 아주 최고 사양답게 아주 top이 아주 굉장히 아주 beautiful하게 figure가 되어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네, LX 이 프리앰프 성능이 굉장히 좋아서 웬만한 세션 하시는 분들은 한 대씩 뭐 다 소장하고 계신 그런 기타 같은데, 여기 미디어 라우나 수시 되어 있고요. 네, 20 이게 지판이 뭐죠? 이 rosewood인가? 이게 약간 틀리네. 뒷면을 보시게 돼도 배터리 들어가는 부분 보시고, one neck 클래식 이게 12년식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handcrafted in Canada, made in Canada 제품이죠. 이 고딘 멀티악 제품은 세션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신 한 대씩 다 가지고 계신 그런 기타인데, 뭐 녹음용, 레코딩용, 뭐 7080 라이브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당한 기타라 아주 추천드리는 아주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세션맨의 필수품 고딘 멀티악 모델이었습니다.